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오늘 시장 흐름은 완전한 정강 후약이었습니다. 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호실적으로 좋은 분위기 속에 선물 시장이 진행되었고 그 기세로 장이 열리자마자 나스닥이 1.4%가 넘게 치솟았는데요. 이후 끊임없이 흘러내리며 결국 다우와 S&P는 하락 마감하고 나스닥만 겨우 체면 치레를 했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오늘 투자 심리가 안 좋아진 이유는 이틀 전부터 이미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만 시장 분위기가 다시 바뀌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문제는 중소형 은행들입니다. 오늘도 퍼스트 리퍼블릭 주가가 어제 50% 하락에 이어 추가로 30% 하락했습니다. 장중에는 40% 넘게까지 떨어졌었고요. 이 정도면 실리콘밸리 은행과 마찬가지로 사실상 파산에 가까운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될 정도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퍼스트 리퍼블릭의 예금 잔고는 한 분기 만에 40% 감소해서 1천억 달러를 간신히 넘겼는데 이 중 300억 달러는 대형 은행들로부터 받은 지원 대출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1천억 달러 이상 줄은 것입니다. 근데 주가가 이틀 만에 거의 70%가 빠졌습니다. 그럼 남은 예금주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러다 은행 망하는 거 아닌가 생각하고 불안해지니 또다시 예금을 빼기 위해 달려들겠죠. 뱅크런이 재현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입니다. 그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분기 지원금 받은 것 빼면 1천억 달러 넘게 예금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1천억 달러 조금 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분기에도 지난 분기와 똑같은 1천억 달러가 또 빠지면 네, 바로 지급 불능입니다. 따라서 저는 퍼스트 리퍼블릭을 그냥 놔두면 조만간 파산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다시 지원금을 뿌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미 대형은행들이 300억 달러나 지원했는데 추가 부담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이 되었던 연준이 되었던 재무부가 되었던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왜냐하면 은행 한 곳이 무너지면 다른 약한 은행들도 연쇄적으로 뱅크런이 일어나고 그러면 뱅크런이 시스템 전체로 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돌려줄 돈을 모두 가진 은행은 없기 때문에 뱅크런이 연쇄적으로 일어나게 되면 안 망하는 은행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2008년의 재현이죠. 물론 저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사실을 저보다 100배는 더 잘 알고 있을 미국의 은행 엘리트들과 연준과 재무부가 지난번 실리콘밸리 은행 때처럼 무언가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조치를 취하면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네, 다시 경기 위험 증가 그리고 유동성 확대 가능성 상승입니다. 이거 제가 이미 이번 주 시작할 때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실제로 다음 FOMC에서 금리 동결 가능성이 한때 5%에서 어느새 25%까지 올라왔고 연말 금리 예측치는 압도적으로 4.75% 지지해서 현재는 4.5%로 며칠 만에 one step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기 위험이 증가하고 그 대신 금리 예측치가 하락하는 흐름은 증시에게는 사실 불리한 전개입니다. 증시는 금리가 내려 유동성이 풀리는 호재보다 신용 경색이나 경기 악화로 인한 수입 감소의 악재가 더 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미 그런 모습은 나타나고 있죠. 이번 분기 S&P 500에 속한 기업들의 실적이 대체로 시장 예상치를 만족시키고는 있지만 그것은 결코 기업들의 성과가 정말로 좋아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번 분기 S&P 500 기업들에 대한 실적 예상치는 최근 4개 분기 연속해서 하락 중이며 이번 분기는 전년 대비 마이너스 5%의 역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낮은 실적 예상치에 맞춰 실제 실적도 별로 좋지 못한데요. 현재까지 실적 발표를 한 S&P 500 기업들의 평균 순이익률은 11.2%로 무려 7개 분기 연속 하락 중입니다. 지난해 급격히 상승한 금리로 인해 그만큼 지출 능력이 줄어들며 경기가 안 좋아졌고 그 영향으로 기업들의 수입이 감소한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 매우 절망적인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잘 보시면 경기는 위험하고 기업 실적은 최악이라는데 주가는 오히려 바닥을 찍고 반등 중인 모습을 확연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차례 설명드렸듯 시장은 항상 앞서가기 때문입니다. 경기가 바닥을 칠 때 시장은 이미 상승 모드를 가속화하고 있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지금도 그런 모습이 시나브로 나타나고 있는 중이죠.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순이익률은 이번 분기를 바닥으로 반등할 예정입니다. 2분기에는 11.6%, 3분기는 11.9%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이익으로만 따지면 이번 분기가 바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원래 항상 그래왔던 대로 실제 경기가 바닥을 칠 때 이미 반등하여 서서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다만 경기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있는 만큼 급격한 V자 상승보다는 올해 내내 서서히 주가를 회복해가는 L자형 회복을 할 것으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처럼 경기가 내내 불안하고 그로 인해 연준의 빠른 피복과 유동성 확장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증시보다는 금이나 비트코인 같은 상품 자산의 전망이 더 좋습니다. 금과 비트코인은 이자가 없기 때문에 금리 인하로 인해 채권 수익률이 내려가면 상대적 메리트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이 없기에 경기가 나쁜 것보다 그로 인해 유동성이 증가하는 게 더 호재로 작용합니다. 현재 금이 2000달러 전후에서 역대 최고가 근처에 있는 이유도 그 때문이죠. 또한 비트코인 역시 바닥에서 거의 2배 상승해서 3만 달러를 돌파했었고 어제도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의 위기설이 재부각되자 다시 급등하여 3만 달러를 찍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경기에 대한 불안은 잠시 가라앉는다 하더라도 때가 되면 다시 떠오르면서 올해 내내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을 것이기에 저는 올해는 증시보다 암호화폐 시장이 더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사실 지난 몇 번의 암호화폐 시황 영상에서 계속 해드렸었죠. 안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반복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메타가 실적 발표 이후 애프터마켓에서 급등 중입니다. 메타는 매출과 순이익이 모두 시장 예상치를 초과했고 특히 회사의 핵심 비즈니스인 광고 매출이 기대치를 뛰어넘은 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순이익이 전년 대비 20% 가까이 하락한 것을 감안하면 애프터마켓에서의 이런 상승은 의외처럼 보이는데요. 이유는 메타가 3개 분기 연속 매출이 하락하다 이번 분기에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는데 깜짝 반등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만큼 주가도 많이 떨어졌었고요. 또한 다음 분기에 대한 가이던스도 좋았습니다. 2분기에 295억에서 320억 달러의 매출을 예상했는데 시장 예측치인 295억 달러를 훌쩍 뛰어넘는 가이던스를 제시했습니다. 거기에 비용 감소로 수익성 증가에 대한 기대도 커졌습니다. 지난 분기에 2023년 비용을 960억에서 1,010억 달러로 예상했었는데 작년 말부터 직원을 무려 2만 1,000명이나 해고하면서 구조조정 효과로 올해 비용이 860억 달러에서 900억 달러가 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분기 예상했던 비용 지출보다 무려 10%나 감소한 것입니다. 이것은 고스란히 이익률 상승으로 이어지겠죠? 한마디로 효율적인 기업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좋은 전망이 겹치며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10% 넘게 상승한 것입니다. 반면 테슬라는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주가가 4% 넘게 하락했는데요. 특별한 악재가 있었다기보다는 실적 발표의 후폭풍이 아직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봐야겠습니다. 특히 실적 발표 이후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하향이 줄을 잇고 있는 게 투심을 악화시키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현재 주가를 20% 이상 상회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테슬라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는 굉장히 짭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현재 주가가 훨씬 낮다는 것은 실적 발표 후에 패닉 셀이 아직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봐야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내년도 테슬라의 예상 EPS는 5달러 9센트인데요. 그렇다면 오늘 가격 기준으로 1년 선행 PER은 30.2입니다. 참고로 이것은 스타벅스의 선행 PER보다도 낮은 수치입니다. 테슬라의 연평균 예상 성장률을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30% 정도로 봐주면 정말 말이 안 되는 저평가 영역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렇게 말이 안 될 정도의 저평가 영역을 한번 겪어봤죠. 그리고 자산의 가격이 본질적인 가치보다 크게 저평가되었을 때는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탐욕을 부려야 할 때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렸던 대로 불확실성은 여전히 여기저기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조금씩 조금씩 분위기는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아직 기다리죠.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정작 바닥을 지나갈 때는 불안하다고 기다리다가 모든 불확실성이 사라져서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뒤늦게 불나방처럼 달려들 때 함께 몸을 던집니다. 투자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불확실성이 있을 때 투자가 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분명해지고 나면 어떤 기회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기회가 가장 선명해지고 있는 때입니다. 물론 아무리 말해도 안 들리시는 분에게는 들리지 않을 테니 알아들으실 분들에게만 말을 하는 것으로 생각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